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지금 저기 남산에 활 쏘러 가요. 한 일주일에 한 서너 번 가는데, 남산에 활터가 있거든요. 같이 가볼래요? 예, 따라와요. <laughs> 조용히 생각하면서 이렇게 숨을 고르고 갈 수 있어서 좋죠. 특히 아침에 이렇게 오게 되면 사람도 별로 없고 맑은 공기에 새소리, 풀벌레 소리까지 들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길입니다.
선생님, 이건 선생님 개인용 활이에요?
여기서 이제 월 사용료 내고, 네, 이게 활이 지금 궁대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불을 풀어서 보통 일본이나 서양사는 있는 이 굽어진 대로 그냥 정면으로 매는데, 우리나라 활은 독특하게 이걸 한번 뒤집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탄성이 더 좋겠죠. 이걸 깍지라고 그러는데, 활을 맨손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엄지에 이런 깍지라고 그래요. 여기다 대고 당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네, 이렇게 돼서 필요한 거는 밑에 놓고 활을 들고 사대로 나가겠습니다. 활 배웁니다.
네, 방금 어떻게 잘 쏘셨어요?
아, 이제 조금씩 나아지네요.
방금은 얼마나 맞으셨어요?
5발 중에서 4발 쳤죠.
그럼 많이 맞추신 거 아니세요?
평균 이상은 돼요. <laughs> 쏠 때마다 5발 중에 4발만 이상만 맞추면 어디 가서 서울에서는 시니어대에서는 뭐 탑에 들죠.
선생님 지금은 뭐 하러 가시고 계신 거예요?
화살 이제 쏜 거 주러 가요. 보통 5발을 한번 쏘고 잠깐 쉬었다가 5발 쏘고 또 쉬었다 5발 해서 토탈 15발을 쏘면 그걸 이제 주스러 가야죠. 그래서 지금 주스러 갑니다. 화살. 요즘은 이제 운동 삼아 나이 드신 분들도 80이 넘으신 분들도 직접 화살을 챙기러 옵니다. 그래야 내가 쏜 화살이 어디에 꽂혔는지 이런 걸 보면서 다음 화살을 쏠 때 조정을 할 수 있죠. 그죠? 과표. 그래서 맞춘 살들은 이렇게 앞으로 튕겨 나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저 과녁에 맞은 살들은 꽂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각도에 따라 좀 튕겨 나가지만은 이게 이제 다 맞은 살들이에요.
되게 많이 맞추셨네요.
과녁에 맞은 살들.
그래도 여기서 주울 게 많으시다는 건 많이 맞췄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저기 안 돌아다니고 화살을 빨리 수거할 수 있는 것도 고수의 타이틀의 덕이죠. 그래서 저 다 주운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뒤늦게 활쏘기에 취미를 붙여서 지금은 주몽이라는 별명을 얻고 있는 SSN 1기 김석철입니다. 네, 은퇴 전에 아내의 권유로, 권유라기보다 강권으로 <laughs> 여기에 끌려와서 배웠는데 이즘 아주 참 유익하고 좋습니다. 저는 강추입니다. 일단 심신단련을 한다는 데서 으뜸이고요. 그다음 무리하게 자기 신체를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운동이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 나이에 좀 남들과 겨루기를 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자신과의 겨루기, 거기에 더 나아가서 남들과도 한번 겨뤄볼 수 있다. 그게 아마 좋은 기회인 것 같고 멋진 일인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라도 쓸 수 있는 활이기 때문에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 그거 골프나 테니스를 칠 때는 상대 파트너가 있어가지고 약속을 하고 거기에 얽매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기가 쏘고 싶은 시간에 올라와서 쏘고 싶은 만큼, 쏘고 만큼 시간만큼만 쏠 수 있는 아주 멋진 운동이죠.
좀 마음가짐이 다르신가요?
물론 다르죠. <laughs> 다른데 잘 맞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 있죠. 옛날에 젊을 때 당구를 배우면 잠자기 전에 천장이 다이처럼 <laughs> 보인다 그러죠. 당구대처럼. 그것처럼 안 맞은 날은 좀 또 곱씹어 보면서 좀 더 잘 맞출 수가 없을까? 그런 생각에 다짐도 하게 되고, 그런 거예요. 근데 꼭 이 활이라는 게 백발백중이 된다 그런 것보다는 마음과 몸을 다스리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일희일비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금메달을 따
제가 서울시 시니어 대회에서 제가 2번 우승을 했습니다.
발 중에 몇 발을 맞추셔서.
그때는 15발 중에 12발. 보통 전국대회 나가면 시니어 대회라 할지라도 15발 다 맞춰야 되는데 서울시는 좀 약해요. <laughs> 그래서 12발 정도 되니까 우승을 했습니다. 유난히도 무더웠던 여름이었죠. 이제 멋진 가을 하늘이 우리를 반기는 천고마비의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일상에서 벗어나셔서 여러분의 일상을 이 자연에서 활을 쏘면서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여러분, 활터에서 배워요.